소개해드릴 토리입니다. 이 책은 최강왕 곤충 배틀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전에 최강왕 이제 있었는데 그거보다 좀 큰 책이고요. 최강 곤충이 32종이나 출전하는 최강곤충 대결입니다. 홍코너와 청코너로 갈라져 있고요.
네.
홍코너와 청코너로 갈라져 있는데 이제 여기서요. 여기서 이런 정도로 돼 있고 여기 정보도 나와 있고 얼마나 위험한지도 나와 있고 다 대결이 나오는 겁니다.
음, 음, 음. 대결이에요?
약간
아, 아.
흰개미랑 이제 이런 일본 왕개미랑 싸워가지고 일본 왕개미가 이기는 거.
어,
그래서 여기에 이긴 곤충이 나와요.
음. 이긴 곤충이 누가 이겼는지?
여기에. 네.
음,
그리고 어떻게 싸우는지도 다 나와 있는데 지금 뒤에 보시면요.
음, 네.
이 책은 곤충들이 싸워서 상처를 입도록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어, 거기가 뒤야?
네.
순서가 거꾸로 돼 있어?
네? 아, 여기서
거기가 앞이야?
여기가 앞이고.
아하. 음,
그러니까 일단은 전요 상처를 입히려는 게 아니라 곤충의 성질과 능력을 알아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음,
꾸민 배틀이며 배틀의 결과도 이 책에서 나오는 대로 승패가 난다고 확실히 보장할 수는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원래 좋아하던 곤충이 졌다.
음,
그래도 100% 확신하면서 그걸 실망하시지는 말고요.
음,
자, 먼저 최강왕 곤충 배틀을 이제 시작할 건데요.
음, 네.
평가도 있고요. 곤충 상식, 곤충 호기심, 곤충 호기심은 하나입니다.
아, 네. 음,
일단은
네.
첫 번째, 몇 번째 배틀인지를 나타내고요.
음, 음,
두 번째, 배틀 소개입니다. 그러니까 배틀 무대와 배경을 설명하는 거고요.
음, 음, 음,
세 번째, 배틀의 시작을 알리고 배틀 초반의 장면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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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해요. 그리고 네 번째, 승부를 결정짓는 필살기 공격 장면을 설명하고요.
음, 음, 음,
공격 포인트 5번이고요. 그 5번은
음,
이제 배틀을 승리로 이끈 필살 공격의 핵심을 소개하고요. 6번 승자 발표. 배틀 승자를 알려준 겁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1번.
음,
1번은 몇 번째 배틀인지를 나타낸다. 2번 배틀 무대와 배경을 설명한다.
음, 음, 음,
3번 배틀의 시작을 알리고 배틀 초반의 장면을 설명한다.
음,
여긴 4번
음,
승부를 결정짓는 필살기 공격 장면을 설명한다.
음,
5번 배틀을 승리로 이끈 필살 공격의 핵심을 소개한다.
음, 음,
6번 승자 발표, 배틀 승자를 알려준다.
음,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자, 시작하시면 시작해볼게요.
음, 음,
여기선 지금 여기 있고요. 곤충의 다양한 무기, 곤충의 특수 능력, 최강 곤충왕 결승전 평가도 있고요.
음,
스페셜 배틀도 있어요.
음,
자, 여기에 최강 곤충왕 배틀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스페셜 배틀은요,
음.
일단 이런 거는 별로 재미없고요. 처음에는 뭐 재미없어요. 처음은 재미없는데 저는 처음에
왜? 왜 처음에 재미없어? 어,
여기서는요, 당연히 그 코카서스가 이길 거 아니에요.
응. 아, 그렇지.
당연히. 그리고 여기서는 무승부니까 이건 무승부고, 여기서부터 이제 좀 흥미진진한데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흥미진진한 건 네가 잘 모르는 부분이야?
네, 제가 이제 물장군과 장수 잠자리 2층.
아, 음, 음,
지금 물장군은요, 실제로 이게 배틀을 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지금 물장군이 왜냐면 물장군이 환경부 보호종으로 보호종 2급으로 돼 있기 때문에 개구리도 잡아먹는다는 그 물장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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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물장구는 배틀 안 했어, 그래서?
타란툴라 호크 킹버그. 물장군은 이제 배틀 안 한 게 아니라는 게 있는데 물장군이 패했죠.
음, 음. 했어.
네.
그랬구나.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이제.
음,
저는 여기서 아마존 왕지네가 이길 줄 알았는데, 얘는 인도네시아에 살고요.
음, 음,
얘는 아마존에 살거나 아니면 브라질, 페루 등의 열대우림에 살립니다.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왕지네가 이렇게 배를 물었어요.
어, 어.
근데 얘가 탈출하니까 이제 다리를 다 뜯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근데 저는요, 어후,
왜?
저는 이제 이거는 좀 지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안 읽었으면 좋겠어요.
속상해?
아니, 저도 지금 너무 억울하거든요.
응, 왜?
왜냐면요,
응,
비밀인데
응, 응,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지네랑 사마귀랑 배틀을 했어요. 근데 지네가 이제 사마귀 배를 본 거예요.
응.
사마귀 마비돼서 죽어버렸어요, 진짜.
진짜?
네.
어.
그래서 지네 공격성이 이렇게 많구나, 엄청 조심해야겠다 이랬거든요.
지네 두 개 사마귀가 마비된 거야?
네, 그냥 같이 놔뒀는데 걔가 스스로 공격을 해버린 거예요.
응. 누가?
제가 잠시 물 먹으러 갔는데 거기 같이 있다가 지네가 물어버린 거랑 물어서 사마귀가 죽은 거예요, 이제.
지네가? 응, 응, 응. 어떡해.
괜찮아요. 점사마귀니까. 왕사마귀면 진짜 대결도 안 해요, 전. 왕사마귀면.
어, 그러면 지네가 걔를 먹어? 먹었어?
먹지는 않고요.
응, 그렇구나.
표본하려고 빼놨어요. <laughs> 근데 저는요, 지금 제일 표본하고 싶은 게 있어요.
속상했겠네. 응. 뭐,
뮤엘로리
내일 요리 사순걸.
색사슴벌레. 너무 표본하고 싶은데 5만 원이나 돼요, 진짜.
엄청 비싸잖아. 음.
아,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20살 넘어서 돈 벌어서 사.
살 거고요, 이제.
응, 20살 넘어서.
지금은요, 지금 살아있는 것도 이쁜데 살아있는 것보다 표본이 좀 더 비싸게 거래되는 종이래요.
응, 응, 응. 왜?
왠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렇대요. 나는 좀 재밌는 거. 스페셜 배틀인데요.
응,
한국 장수풍뎅이 대 세계 장수풍뎅이. 첫 번째는요, 한국 장수풍뎅이. 그냥 장수풍뎅이라 할게요. 장수풍뎅이가 코카서스 왕장수풍뎅이와 싸우는 거고요.
응,
두 번째는 장수풍뎅이가 헤라클레스. 그러니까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랑 싸우고요.
응,
세 번째는 장수풍뎅이가 악타이온.
응,
그러니까 악타이온 코끼리 장수풍뎅이와 싸우는 거고요.
응,
네 번째는 장수가 아틀라스.
응,
그러니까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응.
그리고 마지막은 넵튠 장수풍뎅이와 싸우는 이런 겁니다.
아,
첫 번째는 한국이 이겼고요.
이제 코카서스가 졌어요. 이게 분명히 분명히 할 게 있는데 얘가 앞다리가 길거든요.
응, 응,
근데 얘가 좀 세긴 세요. 근데 전에도 진짜로 얘랑 싸웠는데 진짜로 코카서스가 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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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근데 이제 헤라클레스한테는 당할 수가 없죠, 이제.
그래.
헤라클레스는요, 너무 클 뿐더러 힘이 너무 세요.
응, 응,
근데 성질은 순해요.
어, 응, 아, 음,
근데 힘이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는 이제 헤라클레스가 이겼고요.
음,
여기서는요, 이제 먼저 싸움을 걸지 않는 온화한 성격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악타이온 코끼리 장수풍뎅이가 계속 이제 한국 장수풍뎅이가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무거운 그 악타이온 장수풍뎅이를 이제 할 수가 없죠.
음,
뒤집을 수가 없죠. 그래서 악타이온 장수풍뎅이가 이제 화가 나가지고 탕 앞으로 들어받았어요.
음.
그래서 한국 장수풍뎅이가 이제 물러나가는 거예요. 아틀라스 장수풍뎅이도 코카서스 장수풍뎅이랑 똑같이 한국 장수풍뎅이가 이기고요. 넵튠 장수풍뎅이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바보 장수풍뎅이라 불리고, 한국 장수풍뎅이가 한국 장수풍뎅이랑 싸웠는데 한국 장수풍뎅이가 이겼던.
넵튠이 뭐지?
근데 넵튠이요, 바다의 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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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신.
넵튠.
아, 그래, 그래. 그게,
이게 뿔 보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온순하지만 싸우면 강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졌습니다.
아, 어, 음,
여기서는 세로 스테이지예요.
음,
가로 스테이지에선 얘가 일단 좀 뭐라 해야 되나, 얘가 좀 공격하기 쉬울 것 같은데 일단 세로 스테이지에서 넵튠이 졌습니다.
음, 음, 음.
좀 제가 좋아하는 건요, 황제전갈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이게 세상에서 가장 큰 전갈이거든요.
얼마나 실제 크기가
지금으로는 아빠 손바닥 하나?
정도?
아빠 손바닥이 이제 꼬리까지 합하면 아빠 손바닥보다 큰
독, 그러면 독이 있을 거 아니야.
톡이 약하대요.
그래도 물리면 어떻게 돼? 만약에 너가 키우다가 물리면.
네. 물려도 괜찮아요. 안 잘려요.
안 잘려?
네.
아니, 독이 있어서 응급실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제가 이거는 키울 리가 없죠, 이거. 그러면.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
네.
키워도 될 만큼 약한 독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독이,
음,
그러니까 몸집은 큰데 독이 약해요.
음, 음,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도 그렇고 황제 전갈이 요즘 장군 전갈도 있어요.
음,
진짜로 있어요.
음, 음,
진짜로 장군 전갈 네이버에 찾아보면 있을 것 같아요. 장군 전갈도 있다는데 한번 그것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음, 그래?
장군 전갈이 뭔지. 그다음에 여기서도 있는데요. 왕사. 제가 키우고 있는 왕사죠.
음,
제가 키우는 왕사가 거의 대형 되거든요.
음,
턱은 대형인데 작아요.
음.
대형인데 작아요. 첫 번째는요. 왕사 대 팔라완.
팔라운이.
팔라완 왕 널쩍 사슴벌레.
음,
그럼 왕사슴벌레 두 번째는 왕사슴벌레 대 타란투스 광사슴벌레. 다음 세 번째는 왕사슴벌레 대 뮬러리 사슴벌레. 네 번째는 왕사슴벌레 대 쌍대뿔 집게 사슴벌레인데요. 이게 너무 어려워.
음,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만디블라리스 큰턱 사슴벌레를 할게요. 이게 다른 이 쌍대뿔 집게 사슴벌레도 있지만 물소의 뿔을 연상하게 하는, 아유, 안 보이구나 여기. 물소의 뿔을 연상하게 하는 큰 턱의 모습에서 만디브라리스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그리고 큰 턱이 긴 것이 특징이며, 그리고요, 코카서스 장수풍뎅이에게 싸움을 걸 정도로 투쟁심이 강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어딨어? 여기 있었던데. 일단은 얘는 아니고 다른 애는요.
여기 있나? 어디지? <laughs>
뭐?
일단 여기서 나는 여기서 여기 이 세계사슴벌레 5마리 중에서 너무 사나워가지고 암컷을 죽이는 경우.
음,
알키데스, 그러니까 알키데스 왕널적 사슴벌레도 뭐 그런데
음,
일단 여기서는요. 여기서 왕사 져요.
음,
여기서도 져요. 여기서 이겨요. 여기서 이겨요. 여기서 져요. 그래서 3패 2승.
음. 한국 왕사슴벌레 센 거네, 그럼?
3패 2승. 그러니까 왕사슴벌레가 3번 패하고 2번 이긴 거예요.
음, 음, 음,
원래 왕사슴벌레가 아니라 널쩍사슴벌레가 있었다면 다 이길 수도 있는데 널쩍사슴벌레가 왕사슴벌레보다 더 힘이 셉니다.
음. 아, 넓적사슴벌레가.
제가 전에 그 투군 영상 찍었던 것처럼 톱사가 너무 약하고요.
음, 음, 음.
저는 여기서 강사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강사가
강사.
너무 너무 성질이 너무 그래가지고 너무 더러워가지고 강사가요 자기 성질을 못 이겨서 뒤집혀요.
성질이 더러워? 강사는 다 이겨? 응, 그래.
자기 성질을 못 이겨서 자기가 뒤집혀요. 그래서 강사 나오면 안 되고요.
응,
넓사 나오면 좋겠어요. 넓사가 제일 좋아.
음. 여기 근데 넓사는 안 나왔어?
근데 여기서 왕사가 나왔죠.
이 책 중에서 제일 재밌는 거 한 부분만 더 소개해줘.
제일 재밌는 부분, 제일 재밌는 부분이, 저는,
다 좋아? 다 재밌어?
저는요, 이쪽, 여기 되게 재밌어요.
음,
여기서 물장군과 잠자리 유충이 나오는데요.
음.
잠자리 유충이 이제 다음에 안 나와요. 왜냐면, 자, 어디 있어? 여기 있다. 그래서 보시면, 근데 배틀 상대인 잠자리 유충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흰가개미 머리 위로 거대한 그림자가 드러낸다. 그림의 정체는 장수잠자리. 1라운드에서 물장군을 상대로 승리했던 잠자리 유충이 성충을 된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다음에 잠자리 유충이 안 나오고 장수잠자리가 나옵니다.
응,
여기서는요, 엄청난 일격을 가한 이제 장수 잠자리 유충인데요. 물장군이 이제 책을 넣었어요. 이제 소화액을 넣었는데 이게 흐물흐물해지면 먹을 계획이에요.
응, 응,
근데 바로 잠자리 유충이 바로 옆으로 탁 돌아가지고 아래 턱을 빼내가지고 이제 물장군 얼굴을 탁 탁 찌른 거예요.
응,
그래서 체액이 좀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물장군이 도망가 버려요.
응,
그래서 잠자리 유충이 최대 위, 아니, 장수잠자리 유충이 이제 흐물흐물해진 그 소화액이 될 위기를 모면하고 승자가 된 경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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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책 읽고 느낀 점은?
이 책 읽고 느낀 점은요, 진짜로 이게 진짜였다면
응, 응, 응,
다 죽을 수도 있었음.
응.
다 죽을 수도 있었음.
누가 죽어?
이게 진짜 배틀이면요, 얘는 되게 죽었을 거예요.
응,
얘랑 얘는 죽었을 거예요.
그래?
왜냐면 얘랑 얘랑 싸웠거든요.
응, 응,
얘는 둥지에 끌려갔고요.
응,
얘랑 두 번째 얘랑 얘랑 이제 어딨어? 얘랑 싸웠거든요.
응,
근데 얘가 그냥 먹이로 돼버린 거예요.
응. 얘한테 끌려가서?
네, 그리고 꿀벌이랑 장수말벌이랑 싸웠거든요.
응, 응,
장수말벌이 그 양봉장에 있는 꿀벌 다 물어죽였어요.
응,
물어 죽인데 단 1초도 걸리지 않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은 그런,
음. 이 책이 너한테는 어떤 의미야?
저한테는요, 이제 이렇게 이길 수도 있다, 이렇게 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곤충이 이렇게 질 수도 있다, 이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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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이 좋아요? 응, 음, 아끼는 책이에요?
네, 좋죠. 네.
음, 친구들, 이 책 친구들도 좋아할까요?
제가 가끔 어린이집에 가져가서 이제 친구들한테 말레이시아 개미 이런 거
응, 응, 응,
여기 A4 용지 달라 여기 종이로 갈아놓고 이제 승자 안 되게 가려놓고 이제 읽어주는.
응, 응, 응. 읽어줬어요?
네, 그 영어책도 <laughs> 가져와가지고 이제 영어를 모르는데 그냥 그림만 본 적도 있고,
어린이집 때. 응. 어, 친구들한테.
아니면 미로 찾기 같은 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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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져가서 이제 미로 찾기 같은 거 가져가서
음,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그때 현민이가 미로 찾기, 저희 집에는 그 자연유산이랑 이제 곤충 그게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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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민이가 그 1번 가져온 거예요. 그게
음,
뭐 장난감 나라거든요. 장난감 미로.
음, 음. 그렇구나. 유치원 때 친구들한테 인기 많았겠네.
네, 그 책은 인기 많았어요.
이 책도 인기 많았어?
이 책도 인기는 있었죠.
음,
제가 가끔 놀이터에서 한번 읽어준 적도 있고요.
음, 그랬구나.
민찬이한테.
음, 그랬구나. 이 책 읽고 궁금한 점은?
궁금한 점은요.
음,
왜
음, 네.
이런 거를 만들면서 누가 죽을 거다 이러는 확신을 주는 걸까요?
음, 음,
누가 질 거다 이런 확신을 주는 걸까요?
그래? 음,
그 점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 점 말고는 이제 안 좋은 점이 없죠.
굳이 누가 죽을 것이다 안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굳이 그냥 진짜 그냥 이게요.
음, 음,
싸우잖아요.
음, 음,
진 얘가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이거는 이럴 것이다 이라는 확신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예요. 저절로. 그게 다 딱 내 딱 저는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이제 예전에 개그 콘서트 보다가 이제 개그 콘서트 멤버들 다 이름 다 외운 거.
음, 음,
다 외우기도 하고.
음, 그런 것처럼 여기 나오는 거에 네가 확신을 갖게 돼서 그게 더 안 좋아?
그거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네.
왜냐면 네가 좋아하는 게 졌다고 해서 안 좋은 거야?
네.
어, 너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네.
근데 너가 처음에 말할 때 확신을 갖지 말라고 했잖아. 아닐 수도 있다.
근데 저절로 그냥 저는 확신이 가더라고요.
음, 가져. 이 책에 써있기 때문에 그 점이 아쉬웠어.
네. 네.
그랬구나. 자, 잘 들었어요.
안녕.
음.